자, 안녕하세요. 서드사인이고요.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Your attention, please. The Nook Inc. Getaway Package charter flight will soon be arriving at the deserted island.
아니, 난 계약 안 했... 그니까 왜 다시 무인도로 보내는 게 아니라 지금 무인도로 사람들이 갔으면은 걔네들이 지금 남아서 주민이 돼야 되는데 왜 무인도가 다시 된 거지? 야, 잠깐만요. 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니, 뭐야 이건. 서양배인가 보다. 아, 뭔가 배도 보이고요. 고객님의 단순 관심으로는 형, 야! 아니, 잠깐만. 몇 명이야? 3명? 잠깐, 우리 지금 3명이서 온 거야? 아, 오리엔테이션이라고요? 야, 니네 사장도 있지, 그치? 오케이. 도도. 저기 옆에 계신 분들 괜찮으시죠? 좀 사기를 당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저기, 저 사기당, 저기, 사장님이라 그러셨죠? 저 사기당한 거 아니죠? 아니, 이거 누가 봐도 여러분들, 여기 계신 직원분들은 뭔가 준비를 하고 오신 것 같은데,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? 아니, 전 침낭, 설마 제가 아까 침낭 달라고 해서 침낭 주신 건가요? 아니죠? 아니겠지? 여기 사장님. 이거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, 너무하다는 생각 혹시 안 드시나요, 사장님? 사장님. 이제 준비가 끝났지, 그치? 아, 불을 붙이나요? 아, 잠깐, 느낌이 불안한데 화형식인가요? <laughs> 설마? 설마 이거 화형식 같은 건가? 아, 저기 사장님, 이거 제가 잘못한 거 아니죠? 아니, 잠깐만. 섬 이름? 섬 이름 뭘로 할까? 무슨 무슨 섬이라고 끝날 거 아니야. 섬. 자, 일단 실미 하자, 실미. 오케이. 시작. 아니, 나만 뭔가. 아, 아이, 뭔가 이상해. 뭔가 이상하잖아. 아니, 실미라고 하지 마. 아니 좋은데, 나야 좋은데. 실미섬? 실미도. <laughs> 여기는 실미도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게 아니구나. 야, 사진 찍어. 사진 찍어. 씨. 아, 야, 내가 이름 붙여준 게 아니라 니네가 사실 여기 실민데 너네 다 알고 왔지. 야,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한 번에 만장일치 하는 거 보면 다들 알고 왔네. 야, 나 속았네. 야, 장하고 캠보라 얘네도 지금, 야, 당신들 지금 포지션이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 포지션 심상치 않아. 야, 이거 심상치 않아. 야, 너네 지금 이거 심상치 않아. 이러면 안 돼. 내가 주민대표가 됐다고? 내가 죄수 간부장이냐? 내가 죄수 장된 거냐 지금? 아, 저기요. 날 둘러싸고 있는 이 모양새 좋지 않다. 그니까 지금 노예장이 된 <laughs> 입장으로서 한마디 하라는 거지. 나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안 하면 얘네가 죽일 것 같은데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발 살려만 주세요. 제발, 제발 살려만. 지금 <laughs> 6년 동안 더 참을 거야. 내 계획은 15년짜리니까 안 돼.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돼. 무슨, 안 돼. 저거 감시용 라디오 아니죠? <laughs> 저기, 이런 걸로 감시하시는 건가요? 저기 너굴 사장님! 너굴 사장님! 침대. <laughs> 야전 침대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실미도였어. 야, 여기 실미도였어. 야, 잠깐만. 이거 아니지. 이건 아니죠. 저기요. <laughs> 야, 진짜 실미도잖아. 야, 이거는 아니죠. 저기요. 저기요. 아니요. <laughs> 저기요. 이건 아니죠. 이건 아니죠. 이거는. 아니, 진짜 실미도였어. 이것이 바캉스였던, 제가 상상하는 섬이 아닌데요. 이게 뭔가 이상한데? 야, 이거 누가 봐도 군용 텐트인데. 야, 이상하다. 이게 뭐지? 잠깐만. 아니, 바캉스라고. 저는 여기 휴양을 온 건데. 아, 이러시면 어떡해요? 아니, 저는 휴양, 음악 왜 이래?
음악 왜 이래? <laughs> 음악 왜 이래? 음악 왜 이래? 미쳤어? <laughs> 나의 마지막을 알리는 그런 장송곡 같은 건가 이거 뭐지? 야, 미쳤어. <laughs> 아, 그래, 한참 자자. 아, 모르겠다. 나 힘들다. 잠이 쏟아진다. 잠이 쏟아진대. <laughs> 오야, 설마 이 섬에 마취제도 있나요? 아, 저기 유격훈련 아니라고요. 무슨 유격? 뭐야 이거? 아니 잠깐만, 이분은?
안
<laughs> 아니 이분은, 아니 잠깐만, 나 이거 환각도 보는 거야 이제? 아, 저기 <clears throat> 나비 보베따우. 누구시죠?
정고저
아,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나에게 말할 사람이 없나요? 아니 지금 저기 있는 저 너굴 사장님이 아까부터,
네오한 눈간에 내정대로 아스이슨가요.
아니 아까 너굴 사장님이 아까부터 계속 뭔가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시는 것 같은데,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좋을 대로 한다고요?
공고자로 한생등 정말죠.
아, 정말 멋지긴 한데 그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제가 좀 드는데.
징 고자서 보며 무그외로워지는데 오고예요.
아, 외로워지는 때가 올 거라고요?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휴양을 선택한 거가 맞는 선택이긴 한 거죠.
그르데 다시내게 징지그가서지라 고그저를 고그서
아, 친한 친구. 아니, 친한 친구라고 말씀하시니까 또, 아, 갑자기 철학적으로 나오시는데 <laughs> 당신 누굽니까?
지그에서라 정고노그스가 너는 고겐자르고서그 민게요.
아니,
이스스르 는 게 정고가요.
야, 이거 내 꿈 아니었어? 잠깐만, 이거 내 꿈이잖아요. 잠깐 인셉션도 가능하신 거예요? 아니 지금, 야 임마, 너 누구야? <laughs> 너 누구야?
그지 이게서는 혼자 하는 고그 다하게 가지는 이 그온주를 해요.
너 누구야 이 자식아?
만지르기 너로기 하나요. 자 있는 그림 효지와 혹은 시간 써서 다시는 그와를 주기를 더 많아요.
에? 뭐라고요? 저기요, 저기요, 이건 아니죠. 아니, 아니요.
빠바빠빠. <laughs> 야, 음악 왜 있다구냐? 기상뭐, 야, 이 음악 당장 꺼. KK82 꺼. 아, 당장 꺼. 아, 야, 이 미친 섬에서 나가야겠어. 야, 이 미친 섬에서 나가야겠어. 이거 아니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우, 깜짝이야. 야, 무사했구나. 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무사했대. 야, 저기요, 너굴씨, 아니, 너굴 사장님, 사장님. 제가 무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예요? 저기 사장님. 내가 오랫동안 있었다. 아, 사장님. 나 그렇게 오랫동안 있었다고 거짓말하지 마십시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난 야전 침대였다고요. 심지어 침낭도, 아, 침낭이래. 침낭이지. 그 침낭도 없었다고요. 아, 중요한 물건이 있었다? 뭔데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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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이런 거 주셔도 되는 거예요? 제가 외부에다 이거 느낌 넣어버리면. 오. 너구는 미끼를. 잠깐만, 잠깐만. 얘 받으면 안 되는 거야? 아, 전파가 터진다? 아, 잠깐만. 그러면 저 나갈 수 있는 거예요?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스마트폰을 써본 적이 있냐고? 아, 있지. 아, 근데 갖고 있어. 잠깐만, 내 스마트폰도 있는 거야? <clears throat> 아, 두 대 모두 있다고? 어? <laughs> 사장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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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사장 새끼야! 야, 이 사기꾼 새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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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너? 아니, 항공료 인건비 설비비. 야, 지금 뒤에서 지금 너 보여? 나 지금 보인다. 네 뒤에 지금, 야, 뭐 하는 거야 지금? 못 내! 야, 못 내겠다! 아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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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필요 없을 줄 알고 야, 당연하지. 아, 이거 여행 패키지였잖아요. 저 이미 돈 냈어요. 저희 사장님, 저 이미 돈 냈다고요. 뭘 걱정을 안 해? 넌 다 계획이 있구나. 마일에 낼 수 있는 네? 너굴 마일리지 프로그램? 그게 뭔데?
아, 섬에서 다양한 활동하다 보면 보이네요. 야, 진짜로 이건, 야, 이건 <clears throat> 사장님, 이거 진짜로 실미도였어요? 아니, 난 이름만, 아니, 난 재미로 실미도라고 한 거지. 이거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됐죠. 섬 생활을 즐길수록 포인트도 쌓고 비용도 해결해야 된다고요? 그러니까 섬 생활 즐길 게 없으면 현금으로 내면 49,800벨인데 5,000마일이요? 아? 뭐라고요? 앞으로도 누깅크를 많이 사. 야! 야! 아니, 이건 아니지! 아, 뭘 신났어? 뭘 새로운 <laughs> 생활이 시작됐어! 야, 이건 아니지! <laughs> 아, 이거다! 야, 이거다! <laughs> 여기가 바로 <laughs> 삶의 시작인가? 너구의 마일리지? 아니, 저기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. 이거는 좀 <clears throat> 한마디. 칭호 누크 INC의 도민. <laughs> 손님, 반려동물 좋다. <laughs>